하나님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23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의 말씀. 마태복음 1장 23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오늘 그 기도해 주신 것처럼 일본 이번 주에 있었던 그 일본 트레스 디아스를 통한 그 선교에 잘 다녀왔습니다. 아주 그냥 빡빡한 일정이었지만 우리 동광교회가 뿌려놓은 그 씨앗들을 이렇게 보면서 언젠가 뿌리면은 다시 거두게 된다는 것도 알게 됐고요. 그리고 정말 그 기도의 씨앗을 가지고 당장에 나지 않아야 할까 이렇게 염려하지 말고 세계 곳곳에 복음의 씨앗을 마음껏 뿌려서 언젠가 주님의 그 꽃밭이 이 지구촌 모두에 이렇게 펼쳐질 수 있기를 우리 바라면서 기도해야겠습니다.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지 않으면 교회는 죽습니다. 그러니까 선교하지 않는 교회는요, 문 닫는 것만 기다리는 그 교회예요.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면 초대교회처럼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도 그 교회는 다시 그 사명을 위해서 새로워지고 또 힘을 내는 겁니다. 여러분, 그 선교는 멀리 가는 것뿐만이 아니고 멀리 있는 그 이웃들에게, 그러니까 다른 나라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한 것과 더불어서 우리 가까운 그런 이웃들에게 담대하게 주의 복음 전하는 거예요. 제가 그 미국에서 만났던 한 분, 그 제가 설교 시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교육청에서 아이 이제 학력 평가를 해서 학교를 배치받아야 돼서 그 기다리는데, 그러니까 영어가 잘 안 되시고 한국에서 온 지 몇 개월이 안 돼가지고 이렇게 이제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있다가 제가 나타나니까 한국 사람 같으니까 한국에서 오셨어요. 아유, 그렇다고. 그러니까 이 아줌마가 너무 반가워가지고 한국에, 저도 한국에서 온 지 지금 3개월밖에 안 됐는데, 그래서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더니 나중에 교회 나오세요, 우리 교회. 그래서 왜요? 했더니 우리 목사님이 좋아요. 그래서 왜 좋아요? 했더니 우리 목사님이 이종용이라는 가수였어요. 좋아요. 그러니까 왜 좋은데요? 했더니 아니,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잘 모르겠대요. 근데 말씀이 좋대요. 한번 와서 이렇게 들어보세요. 저는 그때 이제 우리 기장교회 목사님이 또 제가 사는 그 토렌스 동네에서 교회를 하고 계셨기 때문에 거기 나가고 있었어요.
근데 때마침 사실은 여러 가지 좀 사정이 있어서 그 목사님도 이해를 하시고 제가 좀 그 교회를 좀 떠나는 것이 더 나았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가니까 거기 부목사님들이 다 긴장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거기 눌러 앉을까 봐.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얘기를 했는데, 아, 저는 저희 군목이라서 가야 됩니다 했는데 담임 목사님이 워낙에 그냥 아껴주시고 하니까 혹시 내 자리를 들어오려고 하는 게 아닌가 막 걱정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여기 떠나는 게 낫겠다고 생각했었는데 그분이 나타나 우리 교회 오라고. 그래서 제가 2년 동안 그 교회 다녔어요. 가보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다니게 된 거예요. 여러분, 많은 지식이 있어야 우리가 복음 전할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한테 어떤 얘기 하셨냐면 제자 훈련 열심히 해라 하지 않으셨어요. 성경 공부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어디 가라, 가라 하지 않으셨어요. 어떤 얘기 하셨냐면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내 증인 될 거다. 성령만 기다려라. 성령 임하시면 가라. 가서 전해라. 뭐 제자들이 무슨 체계적인 신학을 공부했어요? 체계적인 어떤 지식이 있었습니까? 그 성령의 부르심에 순종했어요. 그 겁 많고 알지 못했던 무식쟁이 제자들이요, 가서 성령 충만한 가운데 주의 복음 전했더니 어떤 일이 생겼냐면요, 그 똑똑한 사람들이 주님의 말씀 듣고 변화되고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역사가 있었어요. 오늘 또 그래야 돼요. 오늘 또 주님께서 그 일을 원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이 시대를 향한 선교적인 사명을 다 잘 감당해서 가까운 이웃부터 우리의 안 믿는 형제들, 그리고 예수님을 떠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돌아오게 하고 멀리 가서 이방 사람들까지 전도할 수 있는, 여러분, 그 일이 상급 있는 일이에요. 천국 가서 뭘 자랑하겠습니까? 그 일 하다 왔다는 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본질에 충실하고 또 그 일을 위해서 목숨을 거는 교회가 됩시다. 우리가 이 일을 하려고 할 때 우리의 힘만 가지고는 되지 않아요. 제가 이번에 일본에 가서 이게 보니까 전기가 우리하고 이게 다르잖아요. 그래서 여행 다닐 때마다 가지고 있는 돼지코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그 콘센트를 가지고 왔는데 유럽은 뭐 이게 세 개로 돼 있는 그런 저기도 있고 전 세계 다른데 이게 버튼만 누르면 되잖아요. 근데 얘가 고장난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아주 그냥 힘들게 힘들게 꼈어요. 근데 참 고생했어요. 그래서 참 느낀 게, 아, 돼지코를 갖다가 돈 10,000원만 주면은 다 살 수 있는 다이소에 다 파는데 그걸 새로 사올 걸, 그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만날 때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돼지코가 없으면 제 거 이게 휴대폰 충전기가 있고 거기 전기가 나오는데도 전혀 이게 쓸 수가 없잖아요. 돼지코가 있어야 연결이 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사람으로 오셨다는 것은 돼지코가 되셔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는 전혀 연결할 수가 없는, 우리는 죄인이고 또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라서 우리는 우리가 죄를 지면서 하나님을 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게 아니고 돌아갈 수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돼지코가 되셔가지고 우리와 하나가 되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가리켜서 우리의 중보자이다 할 때는 두 가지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거냐면요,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에 관하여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초대교회 신앙의 고백은 뭐냐면 그분을 본 사람들은 하나님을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임마누엘이라는 게 뭐 어떤 거냐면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근데 그 이름이 임마누엘이다. 근데 예수님을 임마누엘이라고 불렀던 적 한 번도 없잖아요. 이건 신학적인 해석이에요. 구약의 성경 본문을 가지고요, 우리는 이거 가지고서 처녀가 잉태하니까 동정녀 탄생에 관한 이야기로 이렇게 그 부분만 강조하잖아요. 그런데 초대교회에서는 동정녀라는 말을 거의 몰랐어요. 쓰지도 않았고 요한복음 같은 데는 성탄 이야기가 전혀 안 나오고요. 마가복음에도 성탄 얘기가 안 나와요. 누가복음에도 나오지만은 뭐 그 동정녀다 아니다 이 본문도 인용 안 했어요. 그보다 더 중요한 사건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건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고 그리고 그분이 승천하셨다고 하는 명백한 팩트예요. 다른 거보다도 훨씬 그게 더 중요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지 않으셨으면 어떤 일이냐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사실도 알 수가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게 아버지하고 아들 그 부자관계라는 표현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익숙한 표현은 어떤 거냐면요, 예수님 보면 하나님 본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을 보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겠다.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 곁에 계셨는데 예수님하고 얘기하고 예수님하고 같이 밥 먹고 하다 보니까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사람들이 다 깜짝 놀라면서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는 걸 느꼈다는 거예요. 그 얘기예요. 이게 복잡한 어떤 신학 이론의 얘기가 아니고요. 예수님 본 사람은 하나님 봤다. 그리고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하나님이 우리 사랑하신다는 걸 느낄 수 있다. 다 누구 때문이냐면 예수님 때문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이것을 하기 위해서 그분은 참 하나님이시지만 철저하게 하나님이시지만 철저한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중보자가 되기 위해서인데, 여기서 중보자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멜티스라고 하는 말에 해당하는 거예요. 근데 이 멜티스는 원래 뭐냐면요, 판사예요, 판사요. 그러니까 판결자가 멜티스예요.
그러니까 왜 그러면 예수님께서 멜티스로 오셨다는 건 어떤 얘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우리의 죄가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그 공의에 의한 그 심판에 의하면 우리는 다 죄인이어서 우리는 죽어 마땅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운데 판결자로 있으셔가지고 얘기를 들어보고 지금 이 상황을 보니까 긍휼이 필요합니다. 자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자비하시니까 그 자비로 이 사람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 사람들을 죄 없다 해 주십시오 하는 역할을 예수님께서 하셨다는 거예요. 또 신약성서에서는 이 단어를 어떻게 쓰냐면요, 메시테스라고 하는 말로 썼어요. 메시테스. 메시테스라고 하는 말에서 미디어라고 하는 말이잖아요. 대중매체라고 하는 미디어라고 하는 말이 어원이 같아요. 그리고 mediator라고 하는 말, 중보자라고 하는 말, 그 영어 단어에 있는 말이 그게 다 어원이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떤 역할을 하셨냐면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돼지코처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오셔야 했냐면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미국에 있는 그 트럭들을 보면요, 뒤에다가 존이라고 하고요, 3, 땡땡 16이라고만 딱 쓰고 다니는 그런 그 트럭들이 많아요. 옆면을 갖다가 막 엉뚱한 거 뭐 여기다 우리처럼 메롱하고 뭐 그려놓고 뭐 쓸데없는 낙서하고 그런 게 아니고요. 내가 타는 트럭을 통해서 사람들이 요한복음 3장 16절을 갖다가 한 번이라도 생각하게 하려고 돈 들여가지고 크게 뒷면과 옆면에다가 John chapter 3 그리고 16 close 한번 읽어봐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야 저게? 우선 이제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쳐보면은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셨대. 그래서 예수를 보내셨는데 누구든지 이 사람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데 하는 메시지를 전하는 일로 고속도로 달리는 거예요. 여러분, 똑같이 배달하지만 얼마나 달라요. 복음 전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가만히 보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를 이 세상에 중보자로 보내셨대요. 그런데 안 오셨으면 어떻게 되냐면요, 멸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오셔도 우리가 그냥 평탄하게 살다가 그냥 수명 다하면 세상 끝나고 죽어 천국 간다, 괜찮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안 오셨으면 멸망하는 거예요. 그게 이 요한복음 3장 16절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왜 오셨냐면 우리 멸망하지 않게 하려고 왔대요. 여러분, 예수 믿는 이유 뭐 이 세상에서 이게 잘 되고 그냥 부자 되고, 그거는 여러분 부수적인 거예요. 부수적인 거예요.
하나님의 복은 이 땅에서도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긴 하지만 그것이 예수 믿는 본질적인 이유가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 믿는 이유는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불멸과 영생이 그 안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까지 껍데기에 만족하고 살겠어요? 여러분, 옛날에 공기과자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요즘에는 그거 대통령께서 오셔가지고 법 좀 바꿔가지고 없지만은 공기과자가 어떤 거예요? 마트 같은 데 가서 사면은 과자가 이만하잖아요. 근데 뜯어보면 어때요? 다 질소 채운 거고요. 과자는 그 절반도 안 되잖아요. 그냥 공기과자. 그래서 이렇게 꺼내가지고 질소만 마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려고 이 세상에 오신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껍데기 신앙이 아니라 정말로 멸망치 않는 하나님 자녀 되게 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스스로 멀어졌고 그리고 영생과 불멸로부터도 멀어졌어요. 그러니까 자기 죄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 떠난 인간은 이미 사망 선고를 받은 인간이에요. 그리고 멸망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뭘 기다리고 있었냐면은 멸망과 심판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새로운 삶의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것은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해주시겠다고 하는 새로운 생명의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놀라운 일이에요, 여러분. 성경 다 못 보더라도요, 정말로 신약 성경에서 한 구절만 우리가 오려가지고 가져야 한다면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를 보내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하는 이 말씀은 우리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왜 이게 중요해요? 우리가 아무리 이 세상에서 선을 쌓아도요, 우리는 위로 올라갈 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을 쌓아서 선해지면은 하나님의 어떤 기준치에 맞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방법을 하나님은 택하셨냐면 우리와 같이 낮아져서 우리의 눈높이에 맞추시는 그 길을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눈높이에 맞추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셨냐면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자리를 버리고 철저하게 사람이 되어야 했어요. 디모데전서 2장 5절을 갖다가 켈빈이 인용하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이 구절이 있잖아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런데 켈빈이 주목해 본 것은 왜 여기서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사람이신 이렇게 했을까?
하나님이라고도 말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하나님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하면은 위험이 있잖아요. 또 사람이시라고 하는 말을 갖다가 하나님이란 말 넣기가 좀 그렇다고 한다면 아예 그걸 빼가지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 예수라 하면은 훨씬 더 예수님 이렇게 품격을 깎지 않는 것 같고 그러면서도 은근하게 넘어갈 수 있잖아요. 근데 사도 바울은요, 여기에 복음의 핵심이 있다고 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는 그 중보자는 철저하게 사람이 돼야 돼요. 왜 그러냐면 히브리서 4장 15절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 매번 매해 바뀌는 대제사장이 아니라 영원하신 대제사장이고 한 번의 제사로 우리를 능히 모든 죄에서 구원하실 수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우리를 동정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연약함을 갖다가 함께 느끼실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이 되신 거예요. 질병도 아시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플 때 하나님, 하나님 믿는 내가 왜 이렇게 아픕니까? 할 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한테 뭐냐면요, 십자가를 바라봐라. 내가 너 아픈 거, 너 고통스러운 거 그거 다 짊어지려고 내가 십자가 졌다. 십자가를 바라봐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가난할 때요, 나도 세상에 와서 머리둘 집 한 채 없이 다 그렇게 평생을 살았다. 옷 한 벌 가지고서 살았는데 그것도 십자가에 의해서 밑에 사람들이 다 나눠서 갔더라. 나는 알몸으로 그냥 아리마대 요셉이 없었으면은 알몸 돼가지고 무덤 들어갈 뻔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어요. 그렇죠? 여러 유혹도 받으시고요. 그런데 죄는 없으셨다. 이렇게 히브리서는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그리고 철저하게 사람이 되신 이유는 철저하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완전하게 구원해내기 위해서예요. 단 한 사람도 잃는 걸 원치 않아요. 우리가 부모가 되면 그 마음을 알 수 있어요. 자녀 가운데 하나가 공부를 잘하면 너무 좋죠. 그런데 다른 자녀가 못한다고 그 자녀를 무시하지 않아요. 약한 손가락이 더 다친 손가락이 더 신경이 쓰이고 마음 아픈 거죠. 어떻게 돼요? 공부 못하고 안 하고 그렇게 하면요, 얘가 잘하니까 자랑스럽기도 하면서도 아이고, 쟤는 앞으로 어떻게 자기 역할을 하며 살아갈까 하는 생각도 하고요. 그리고 아유, 밥벌이는 하고 살까? 어디 나가서 무시당하지는 않을까? 이런 마음 하는 게 그 부모 마음이에요. 그러지 부모가 돼가지고 야, 쟤는 나 닮아가지고 머리 똑똑한데 너는 네 아버지 닮아가지고 머리가 나쁘니까 넌 내 근처에 나타나지 마라. 이런 어머니가 어디 있겠어요.
더 마음이 쓰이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못난 자식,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을 멀리 떠나서 배반하는 그 자식, 제가 오늘 우리 박 권사님께 지난주에 부탁을 드려가지고 김웅남 장로님 평소에 쓰신 그 한자 옥편을 한 권만 있으면 달라고 했어요. 제가 사보려고 하니까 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부탁을 드렸더니 집에 있던 그 한 권을 가지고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쭉 보니까 딱 펴니까 그 단어가 배신이라고 하는 단어가 이렇게 딱 나왔어요. 그 배신이라는 단어가 있는 그런 페이지가 나왔어요. 우리는 다 하나님 배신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감히 아버지라고 이렇게 부르기에는 너무나 나쁘끄러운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욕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갖다가 우습게 만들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던 사람인데 그런 우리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용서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들 예수를 보내셨대요. 그리고 성경에 보면 자녀이면 또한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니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본래 죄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었는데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으실 때 어느 정도로 우리를 높이셨냐면요, 우리 형님이 계신데 예수님이에요. 예수님한테 형이라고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이시지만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그 상속자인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이라서 상속자인 것처럼 우리를 갖다가 그 예수님과 같은 그 위치에다 높여주셨다는 거예요. 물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 경배를 받으실 분이에요. 그런데 상속자라고 하는 면에서는 그렇게 귀하게 여기셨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근데 두 가지 죽음을 죽으셨죠. 첫 번째는 인성을 따라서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의 죽음을 죽으셨어요. 그래 왜 사람으로 와서 죽으셨냐면 자기를 내어주셔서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철저하게 인간의 연약함을 그대로 입고, 그러니까 완전한 사람이 돼가지고, 그리고 우리의 그 연약함을 다 짊어지고 죽으셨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신성에 따라 죽으신 분이다. 켈빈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신성에 따라 죽었다는 것은 신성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의 능력으로 우리를 위해서 죽음과 씨름하시는 분이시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사도신경을 강의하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사도신경에 보면 우리나라 그 사도신경에는 그 구절을 의도적으로 뺐어요. 너무 불편해서. 그런데 여러분 그 성경책 그 앞에 보면 사도신경이 실려 있잖아요. 거기 보면 사도신경 각주 두 번째 보면은 장사되어 지옥에 내려가신 지가 공인된 원문, 이게 원래 교회가 이게 원래 본문이야 라고 공인된 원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대다수의 본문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미국의 그 사도신경에는 들어가 있어요. 독일어 성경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우리만 없어요.
왜 없을까요? 이 사도신경을 말로 옮기면서요, 야, 예수님이 어떻게 지옥 가? 예수님 지옥 보냈다는 게 말이 돼? 근데 예수님 지옥 갔다는 게요, 우리 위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입은 분이지만은 우리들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지옥까지 갔다고 하는 것이 초대교회 교인들의 고백이었어요. 얼마나 그게 핵심적이었으면 이 사도신조라고 하는 짧은 신앙 고백에다 녹여가지고 이건 반드시 들어가야 해 하고 넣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들어오면서 아, 그래도 불편한데 감히 예수님을 지옥에 보내? 해서 빼놓은 거예요. 이게 복음을 갖다 더 빛나게 할까요? 아니면 원래 있던 것처럼 장사되어 지옥에 내려가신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이 말씀이 더일까요? 장사단 이후에 부활의 아침까지 어떤 일을 하셨냐? 초대교회에서는 관심이 많았는데요. 그때 지옥에 내려가셔서 지옥에 있는 사람들에게 구원의 복음을 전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우리 죄를 사하여 죽으시는 것 외에도 그 죽음의 고통을 당하신 그 순간에도 지옥까지 내려가셔서 그래서 정말로 많은 사람들을 갖다가 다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지옥에 저주받은 그 자리에 가서 같이 고통당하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육신의 목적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목적은요, 우리의 죄를 대속하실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을 이루기 위해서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해서 점수 받아가지고 하나님과 화목하는 게 아니고, 죄는 우리가 졌는데 우리를 용서하시고 화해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받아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속죄를 통해서, 여러분 이거 이 십자가 보세요. 이 십자가를 90도 옆으로 누이면은 어떤 모양일까요? X 모양이죠. X 모양. 인간의 모든 공로에 대한 부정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90도를 갖다가 다시 이렇게 원상복귀해 놓으면요, 인간의 모든 그 영혼과 생명에 대한 긍정이에요. 우리는 전부 다 하나님 앞에서 죄인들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십자가를 세우셔서 우리를 다 긍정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 성육신의 목적이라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속죄하심으로 말미암아 타락한 세상을 회복시키는 역사이고, 멸망의 구렁텅이에 빠져있는 그 사람들을 다시 건져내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사건이 바로 이 성육신의 목적이고, 그리고 성육신 사건의 의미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사람을 살려내려고 하면요, 나니아 연대기라고 하는 그 소설에서 C.S. 루이스가, 옥스퍼드 대학 교수였던 C.S. 루이스가 성경을 풀어가면서 얘기했듯이 거저되지 않고요, 어떻게 했냐면 그 사람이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피를 흘리시는 일이 있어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받을 저주를 다 받고 우리가 받을 고난을 다 받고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우리를 사망으로부터 생명으로 옮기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고, 부활이라고 하는 놀라운 사건은 예수께서 그 임무에 성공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사람이 되신 이유는 사람은 타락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완전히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을 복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의 그 견실함으로 그 약속이 얼마나 든든한지를 예수께서 죄를 다 짊어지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복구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 사랑 가운데 있어요. 여러분, 아무리 우리 삶이 절망이 되고 그리고 낙심이 되고 아, 내 삶이 왜 이렇게 비참한가 할 때, 그런 때가 왜 없겠어요? 예수님 생각하세요. 여러분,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살아가면서 여러분이 겪는 그 일을 보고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실망하여도 여러분 거기서 너무 낙심하지 마세요. 이게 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더 좋은 영생과 불멸의 그 세상이 있기 때문에 예수께서는 낙원을 마련하면은 우리를 부르러 오겠다고 약속해 주신 거예요. 우리 소망이 거기 있어야 돼요. 여러분, 군인들이 아무리 힘든 훈련을 받아도요, 돌아갈 집이 있는 그런 병사들은요 참아내요. 근데 제가 그런 경우를 봤어요. 아주 못된 부모를 봤는데요. 한 병사가 휴가를 갔다가 하루 만에 왔어요. 7일을 휴가를 갔는데 하루 만에 오는 이런 병사가 없어요. 시무룩해요. 교회 나오는 그 병사인데. 왜 그러냐? 너 휴가 안 갔냐? 주일날 휴가 간다고 했는데 왜 지금 화요일인데 벌써 여기 있어? 했더니 목사님, 제 휴가 갔는데요, 가족들이 다 이사 가버렸어요. 그래서 그럼 전화하면 되잖아. 전화 안 받아요. 왜 옆집에다 물어봤어? 했더니 옆집에다도 어디로 간다고 얘기 안 했대요. 그래서 얘가 나가가지고 이게 뭔 일이지? 하다가 친척들에 대해 전화해봤는데도 집이 어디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좋은 집으로 이사 가든 나쁜 집으로 사정이 있어서 가든, 야, 너 마음 흔들지 마라. 우리 엄마 아빠는 이거 잘 저기 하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저기 할 테니까 너는 군대에서 그냥 너 안 다치고 잘 나오게만 신경 써. 그리고 아무리 힘든데 이사 갔더라도 어떻게 하겠어요? 아들 휴가 나온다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 나가지고 데리고 와서 없는 살림이라도 정말로 돈 빌려서라도 고기 한번 먹이고 그러고 싶지 않겠어요? 도망가 버렸어요. 그리고 얘가 돌아왔는데 전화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얘가 절망이 됐겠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그렇게 그 얘기를 하면서 걔가 막 달기똥 같은 눈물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교회 다니는 그 형제였는데. 제가 이렇게 안아줬어요. 막 울더라고요. 세상의 배신이 그런 배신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배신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 증거가 뭐냐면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보라는 거예요. 네 삶이 아무리 비참하고 네가 저기 하는 것 같아도 내가 너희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십자가 봐. 내가 내 아들을 아끼지 않고 보냈어. 그런데 내가 너 이런 질병 때문에 그리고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너 쓰러져서 그냥 절망 속에 살아가는 거 내가 보겠어? 절대 그렇지 않아. 내가 너 사랑한다. 내가 너 지켜줄 거야. 십자가를 봐. 이게 성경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부르심이고 메시지예요. 여러분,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요, 어떤 절망의 순간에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새 힘을 얻을 수가 있어요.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것 같은 그런 강한 힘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주님을 믿고 주님 안에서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세상 일 때문에 슬퍼하고 낙심하지 마시고 예수님 바라보시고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작은 일에도 낙심하고 슬퍼하고 절망하고 앞이 캄캄해서 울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한 분밖에 없는 그 거룩하신 아드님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소중히 여기시고 버리지 아니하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다시 깨달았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예수님 보고 힘을 얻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그 증거인 예수님의 손 붙잡고 이 험한 세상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세상이 완벽하지 않은 거, 이것에 절망하지 말고 우리가 가야 될 주의 나라, 그 천국이 아름답고 완벽한 하나님의 나라인 것에 기뻐하면서 하루하루 순간순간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